오늘 소개해드릴 드라마는 류승룡, 안재홍, 김유정 주연의 닭강정으로 그 누구랑도 바꿀 수 없는 사랑스러운 딸이 어느 날 그 닭강정으로 변하게 되었고, 닭강정으로 변하게 된 딸을 찾기 위해 남자친구와 아빠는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. 천구백칠십 년 십일월 충청남도 서천군에서 태어난 류승룡은 이천사 년 영화 아는 여자를 시작으로 이후 최종병기와 킹덤 등에 출연하며 노련한 연기력이 작품의 퀄리티를 높여주고 있습니다. 천구백팔십육 년 삼월 부산광역시 해운대구에서 태어난 안재홍은 이천 년 영화로 데뷔해 이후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, 굿바이 싱글 등에 출연하며 안정적인 연기력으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구월 서울특별시 성동구에서 태어난 김유정은 이천삼 년부터 꾸준히 쌓아온 연기 경력으로 이제는 작품 하나를 이끌어갈 수 있는 주연 배우로 발돋움했습니다. 나만 사랑하는 딸이 아닌 누구나 사랑하는 닭강정이 되어버린 미나를 찾기 위해 아버지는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닭강정으로 변하게 된 피로만땅 미나를 짝사랑하고 있는 고백중은 현재는 회사에서 엉뚱한 매력으로 팀원들을 곤란하게 하고 있지만 미나를 찾는 일에서만큼은 그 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피로에 찌든 삶을 살았던 그녀에게 피로를 회복시켜주는 기계가 나타났고 당연히 피로를 회복해줄 줄 알았지만 그 기계에 들어간 미나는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는 닭강정으로 변하게 되었습니다.